안녕하세요. 기흥역 엘리시안 트윈 담당자 김시연 실장입니다. 저희 엘리시안 트윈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백일 동, 백이 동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백일 동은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 층으로 백칠십구 호실로 오 층까지는 주차장, 육 층부터 이십 층까지는 오피스텔입니다. 백이 동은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오 층, 백십일 개 호실로 지상 일 층까지는 주차장이고요. 이 층부터 십오 층까지는 오피스텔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동이 총 이백구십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삼백 개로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엘리시안 트윈은 전용 십이 평부터 이십사 평까지 총 열 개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투룸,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앞으로 천변이 있어 앞으로 막힐 일은 앞으로 절대 없고요. 천변 쪽 자연의 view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도를 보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엘리시안 트윈의 위치는 기흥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로 용인 플랫폼시티 최대 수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플랫폼시티를 자세히 아셔야 이곳이 왜 핫한 현장인가를 아실 수 있습니다. 용인 플랫폼시티는 경기도와 용인 특례시가 추진하는 사업으로 팔십삼만 평 판교 테크노밸리 다섯 배 크기로 들어서는데요. 아이티 첨단 산업, 첨단 제조산업 등 하나의 작은 신도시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판교 거듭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또한 지티엑스 A 노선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개통 예정으로 용인역까지 단 두 정거장 신갈 오거리역이 예정인 곳입니다. 또한 신갈 오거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용인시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사백팔십사억 원을 투자하여 뮤지엄 아트거리로 스마트한 도시로 탈바꿈하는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용인 플랫폼시티 사업으로 늘어나는 수요를 감당하기에 주변에 부지가 없는데요. 그래서 용인 플랫폼시티의 최대 수혜 지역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주변 생활 인프라 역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코스트코, 이케아, 롯데시네마, 에이케이몰 등 차로 십오 분 거리에 형성되어 있고요. 백남준 아트센터, 경기도 박물관, 경기도 어린이 박물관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성씨씨, 태광씨씨 등 골프장 역시 즐비해 있어서 생활권으로는 베스트 중에 베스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흥역 수인분당선이 도보 오 분 거리, 에버라인 연결로 용인 하이닉스까지도 한 번에 갈 수 있고요. 도보 이 분 거리 버스 정류장, 수원 아이씨까지 오 분 거리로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자차 이용 시에도 고속도로까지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교통뿐만 아니라 생활 인프라 그리고 앞으로의 개발 호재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엘리시안 트윈은 지금 관심 있게 봐야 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매 제한도 없고 주택수 미포함이라는 장점 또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점들이 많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정말 반가운 정보를 드리자면 저희 엘리시안 트윈에서 분양가 실손 보장, 환매 보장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보장은 문의 주시면 정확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확실한 현장이 아니면 이런 보장들을 할 수가 없는데요. 그만큼 엘리시안 트윈은 실거주든 투자든 어떤 목적이든 딱 맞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 쓰리룸 보실 거 보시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거실 이쪽 에어컨은 이제 무상으로 지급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거실도 굉장히 깔끔하고 밝게 굉장히 넓게 지금 빠져 있고요. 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여기 이제 인덕션 자리인데 요거는 이제 모델하우스 이제 건물 기둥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인덕션 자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와인잔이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예쁜 수납 공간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여기 냉장고, 저희가 요거는 무상으로 냉장고가 지급되거든요. 냉장고 여기 자리에 있고요. 이쪽으로 와보실 건데요. 이쪽은 이제 부부 침실. 네. 그래서 이쪽은 이제 붙박이장 여기 따로 있고, 여기 이제 화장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이렇게 부부 침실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음, 아이들 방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또 이쪽에, 이쪽에 이제 화장실이 여기 입구에 있습니다. 예, 공간을 좀 예쁘게 또 꾸며놨고요.
이쪽 보시면 여기 이제 신발장 세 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이제 확보돼 있어요. 이렇게. 네, 저와 함께 엘리시안 트윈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용인 플랫폼시티 최대 수혜지 엘리시안 트윈, 자세한 상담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